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땅의 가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죽은 조정구가 순종 유언을 받아 적었다고? 전 국사편찬위원장 이태진의 역사 왜곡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배기성이라는 역사업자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업자가 출연하는 구독자 100몇 명이 넘는 매불쇼라는 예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제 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제 힘만 듭니다. 언급할 가치가 없습니다. 진지하게 설명을 한다고 들을 집단이 아니고 어차피 그 듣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그런 거 듣겠다고 간 사람들이니까 굳이 제가 도와줄 필요를 느끼지 못하겠습니다. 도와도 아무 변화가 없을 테니까요. 그 매불쇼의 진행자인 정영진 그리고 최욱 두 사람은 철저한 진영 논리 그리고 우리 편 논리로 이 형편없는 업자를 출연시켜서 돈을 챙깁니다. 제가 건드릴수록 그 사람들이 돈을 더 벌겠죠. 많이 벌라고 하십시오. 제 시간이 아깝고 공력이 아까워서 그런 사람들은 그냥 동물농장에서 그냥 살라고 놔두겠습니다. 대신에 오늘부터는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가짜 역사 전달자들, 그 메신저들을 파헤치겠습니다. 이태진 선생이라고 아신지 모르겠습니다. 국사편찬위원장을 역임했던 대한민국 국사학계 원로입니다. 여러 학회장을 두루두루 지내고 지금은 개인 연구소를 운영하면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활동의 대부분은 고종과 대한제국 미화 작업입니다. 사실 고종이 계명군주고 대한제국을 불운한 근대국가라고 규정하는 그 명제를 정립하고 이론적인 근거를 마련한 사람이 바로 이 이태진입니다. 앞으로 여기서 제 프로에서 존칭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20년에 매국노 고종이라는 책을 냈을 때 그 필자인 저와 그 책을 처음 비판한 사람도 이분입니다. 근데 이태진은 2021년 3월에 서울신문에 글을 기고해서 이렇게 저를 비판했습니다. 무슨 억하심정으로 이런 폭언을 일삼는가. 고종 황제의 무능설은 일제가 1905년 보호조약 강제 후 저들의 침략을 정당화하기 위해 만들어낸 것이다. 광복 70여 년에 아직도 일제 역사 왜곡의 덫이 작동하다니 어이가 없다. 고종 죽이기에 급급해서인지 사료를 잘못 읽은 것이 한둘이 아니다. 라고요. 이태진이 기고했던 이 글의 제목은 매국노 고종은 일제의 역사 왜곡이다 였습니다. 제가 죽이기에 급급해서 잘못 읽은 사료가 무엇인지, 또 무엇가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폭언인지 매천황연처럼 고종 당시에 고종을 비판했던 수많은 조선 지식인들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이 글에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가서 올해 2023년 한여름입니다. 그 사이에 이태진은 개인 연구소를 운영하면서 더 활발하게 고종, 아니 광무제 황제 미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중앙일보라는 신문에 연재 중인 칼럼이 포함됩니다. 학자라면 본연의 작업 영역은 논문입니다. 그런데 그 논문 대신에 이태진은 각종 매체에 글을 기고하거나 인터뷰를 하면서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계 토론에서 해방돼서 자유롭게 대중과 직접 상대하겠다는 뜻으로 풀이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일반 대중은 전직 국사편찬위원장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경력 덕분에 이태진이 한 말 한마디, 그가 기고한 문장 하나하나마다 진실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진리라고 생각하게 되죠. 앞으로 몇 차례에 걸쳐서 이태진 교수가 학계 필터링을 거치지 않고 대중에게 전달하고 있는 사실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태진 교수처럼 이렇게 주장하는 건 역사 왜곡이다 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무엇이 왜곡인지, 이태진이 무엇을 잘못 읽었고 무엇을 왜곡해서 역사를 날조했는지, 그래서 추하기 짝이 없는 고종이 이태진이라는 교수에 의해서 얼토당토하는 계명군주로 둔갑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 사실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밖에 없는 사실을 외면하거나 수정하면 그게 왜곡이고 날조입니다. 무엇이 왜 어떻게 이태진에 의해서 날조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제목입니다. 죽은 사람이 순종 유언을 받아 적어 죽은 조정구가 받아 적은 순종의 유언입니다. 자, 1997년 11월 14일입니다. 제가 다니는 조선일보를 포함해서 장안에 나오는 모든 신문과 방송에 충격적인 기사가 실렸습니다. 제목은 대충 이랬습니다. 한일 합방조약 일제 강압 때문 파기해야. 순종 유언 사실로 확인. 마지막 황제의 피맺힌 유서. 이태진 교수 일제강점기 발행한 미교포신문에서 확인. 또 한일 합방은 협박 때문. 서울대 이태진 교수 71년 전 재미 신한민보에서 확인. 이런 제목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가운데 그날 1997년 11월 14일자 한겨레 신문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유조에서 순종 황제는 지난날의 한일 병합 인주는 역신의 무리가 제멋대로 선포한 것으로 내가 한 바가 아니다 라며 조약 체결 당시 일제는 나를 유폐하고 협박했으니 민족의 광복 노력에 혼백으로라도 돕겠다고 말했다. 이에 대해 이 교수는, 이태진은 이 유서 내용은 순종 황제가 1936년 4월 26일 임종 직전에 시종인 전 국내부 대신 조정구에게 구술한 것으로서 조정구가 나라 안에서 공개하기 어려워 나라 밖 독립운동가들에게 전해 신한민보에 실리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다. 자, 이게 기사 내용입니다. 요컨대 순종은 한일 병합을 반대했지만 일제가 순종을 가둬놓고 협박해서 조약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고, 순종이 죽을 때 전 국내부 대신인 조정구라는 사람에게 이런 내용을 담은 유언을 구술했다는 게 이태진 주장입니다. 그리고 조정구가 일제 눈을 피해서 국외 독립운동가들에게 전달한 이 유언이 1926년 7월 8일자 미국 샌프란시스코 한인신문인 신한민보에 실렸는데, 이를 이태진이 미국 사우스 캘리포니아 대학 도서관에서 입수해 공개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 신문이 문제의 그 신한민보입니다. 맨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확대해 보겠습니다. 전 융희 황제의 유조. 이하에 게재한 것은 전 융희 황제 폐하께 없어 붕어하옵시기 전에 고 국내부 대신 조정구 씨에게 조칙을 내리사 한일 양국의 합방이 결코 폐하의 인준하옵신 바가 아닌 것을 성명하시다. 그리고 당시 문체로 만든 번역문과 조정구 필체로 된 그 유언, 순종 사진이 이렇게 함께 게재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 신문을 1997년에야 이태진이 미국에서 발견했다는 사실이 좀 의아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신문은 국립중앙도서관 고신문 아카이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카이브는 2013년에 중앙도서관이 소장 중인 옛 신문을 디지털화 작업에 착수를 해서 2016년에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공개했고, 또 2018년에는 국사편찬위원회가 가지고 있는 옛날 신문들도 함께 디지털 작업을 완료해서 공개한 아카이브입니다. 누구나 홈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말씀드리면 이태진이 1997년에 미국 대학교 도서관에서 찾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죠. 그런데 1997년 이태진이 미국 대학교에서 이 신문을 찾았을 때 국내에는 디지털 작업은 안 돼 있었지만 이미 영인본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때보다 16년 전인 1981년입니다. 아세아 문화사라는 고문헌 전문 출판사가 6권짜리 영인본을 내놨었습니다. 이태진은 2010년부터 2013년까지 국사편찬위원회 위원장을 재임했습니다. 그리고 1978년 1회에 서울대 국사학과에서 조교수와 정교수로 역사를 연구했던 사람입니다. 왜 1981년에 나온 영인본을 보지 않고 20년이 지난 뒤에야 미국에서 이 신문을 찾아냈을까요? 세계사는 물론 일본사나 중국사도 제외하고 오직 한국사에만 매진한 학자입니다. 그런데 이미 국내에 존재하는 1차 사료를 외면했다는 사실이 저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어찌됐든 그럴 수도 있겠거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본질적인 문제로 들어갑니다.
순종은 언제 죽었을까요? 1926년 4월 26일입니다. 이태진은 순종이 임종 직전에 시종인 전 국내부 대신 조정구에게 유언을 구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정구가 이를 숨겨놨다가 해외 독립운동가들에게 전달했고 이를 7월에 재미동포 신문인 신한민보가 보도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 이 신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신문 옛날 조선일보입니다. 이 신문 왼쪽에 보면 이 사모를 쓴 한 남자 사진이 보입니다. 확대해 볼까요? 제목은 구한국 말엽 지사 조정구 씨 장거입니다. 장거는 서거하고 같은 말입니다. 죽었다는 이야기지요. 기사를 볼까요? 일찍이 일본 정부가 주는 남작 자규를 받지 않고 금강산과 중국 북경 등지를 표류하며 세월을 보내던 조선지사 조정구 씨가 30일 오후 4시경 시내 원동 자택에서 한많은 세상을 영원히 떠나고 말았다. 작년 6월에 봉선사에서 낙상하여 척추골의 중상으로 마침내 병이 골수에 깊어져 67세를 일생으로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다. 자, 이 신문에 발행된 날이 1926년 4월 1일입니다. 그리고 기사에 따르면 조정구는 1926년 3월 30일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한 해 전인 1925년 8월 경기도 광릉 봉선사에 들렀다가 넘어져서 척추를 다친 이래 병이 악화돼 움직이지 못했답니다. 그 조정구가 죽고 27일 뒤에 순종이 죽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23일, 3월 30일 조정구가 죽었습니다. 27일이 지난 4월 26일 순종이 죽었습니다. 이태진은 신한민보 기사 그대로 순종이 임종 직전에 유언을 조정구에게 말했고 조정구가 이를 받아 적어서 훗날 해외로 넘겼다고 주장합니다. 자, 다시 신한민보를 보면 맨 끝에 조부 조정구라고 적혀 있습니다. 조정구에게 조칙을 주다라는 뜻입니다. 도대체 죽은 조정구가 어떻게 한 달 뒤에 나타나서 순종 옆에 가서 유언을 받아 적었을까요? 유령일까요? 게다가 그 귀신이 어떻게 나중에 독립운동가들과 접촉해서 미국까지 이 유언을 전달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 글이 신한민보에 실리게 된 경위를 모릅니다. 하지만 기사에 나오는 순종 유언은 100% 가짜입니다. 진짜로 주장한 이태진 교수가 경위를 구체적으로 밝혀주면 좋겠습니다. 혹시 누군가가 저한테 유령이나 귀신이 있다고 증명해 주신다면 그 이태진 주장을 다시 검토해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태진 주장은 거짓말입니다. 100번 양보해서 이태진 주장은 너무 부실합니다. 한일 병합조약이 불법이고 강제라는 자기 주장에 사로잡혀서 이 기사가 가지고 있는 모순을 보지 못했거나 일부러 외면한 어이없는 주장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태진은 2021년 서울신문 칼럼에서 매국노 고종이라는 책을 쓴 저에게 고종 죽이기에 급급해서인지 사료를 잘못 읽은 곳이 한두 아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고종을 살리고 일본의 불법성을 고발하기에 급급해서인지 사료를 잘못 읽은 곳이 한둘이 아니라고요. 이태진이 이런 주장을 한 뒤에 여러 곳에서 똑같은 문제제기가 있었습니다. 저를가 제기한 문제와 같은 비슷한 문제제기를요. 죽은 사람이 어떻게 유언을 챙겼냐는 거죠. 그렇다면 그 비판을 이태진이 수용했을까요? 한국병합강제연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태진이 2016년, 그러니까 1997년에 저렇게 주장을 한 뒤 19년이 지난 2016년에 쓴 책입니다. 국사편찬위원장을 역임한 뒤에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을사조약에서 한일병합조약까지 각 단계에서 벌어진 일본의 불법성을 폭로한 책입니다. 이 책 406페이지에서 이태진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황제가 운명하기 전에 남긴 유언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발행되던 신한민보 1926년 7월 8일자에 보도됐다. 이 유조는 국외에서 한국 교민들이 발행한 신문에서만 보도될 수 있었다. 그리고 옆 페이지에는 이태진이 번역한 현대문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맨 끝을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조정구에게 조칙을 나리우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비판을 받던 죽은 사람 조정구라는 주장을 자기 글에서는 빼버리고 원문에만 살려놓은 겁니다. 마치 타조가 맹수에 쫓길 때 모래에다가 머리를 갖다 박듯이 진실에 관한 결정적인 부분은 지워버리고 여전히 유언이 사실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1997년 당시에도 이후에도 이태진은 어떻게 귀신이 유서를 받아 적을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는 한 번도 대답한 적이 없습니다. 아주 비겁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팩트가 오류임이 드러났음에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관점과 프레임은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죠. 이건 매불쇼나 백이성 같은 이 편향된 역사 업자들이란 모르겠지만 한 나라 역사 서술을 총체적으로 책임졌던 사람이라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이 이태진이 1997년 그 무렵에 일본 측이 은폐했던 민비 암살 장소를 기록한 문서를 최초로 자기가 찾았다면서 문서 내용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우치다 보고서라고 불리는 문서입니다. 이 문서를 일본이 숨겨놓고 있었는데 자기가 어렵게 찾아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문서는 이미 20년 전에 일본에서 단행본으로 출판됐던 그런 문서입니다. 만천에 공개돼 있던 문서였습니다. 그래서 한일 두 나라 사람들한테 공개 망신을 당한 적이 있었죠. 이 역시 자기 프레임에 완전히 갇혀서 급급한 나머지 저지른 잘못에 해당합니다.
작년입니다. 그러니까 2022년 7월 11일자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이태진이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총독부가 만든 고종실록은 사료를 변형하거나 바꾸지는 않았다. 하지만 식민사학 입맛에 맞는 사료만 선별했으니 전체적으로 보면 역사 왜곡이다. 라고요. 그때 서영희라는 교수가 함께 이태진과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서영희는 이렇게 주장을 했죠. 일본은 고종실록을 만들 때 깜짝 놀랄 만큼 방대한 분량의 자료 조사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그 많은 자료를 정작 실록에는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다. 고종실록은 거의 연표 수준이다. 그럴까요? 43년 재위했던 고종실록은 분량이 52권입니다. 52권입니다. 14년 동안 왕위에 있었던 철종실록은 15권이고 15년 동안 재위했던 헌종실록은 16권입니다. 34년 동안 왕위에 있었던 순조실록은 34권, 34권입니다. 그러니까 고종실록은 19세기 그 고종 직전에 있었던 다른 왕들 실록, 그 어떤 실록보다 더 분량이 많습니다. 그런데 연표 수준이라고요? 이거는 전문 지식이 없는 일반 대중을 기만하는 왜곡입니다. 일반 대중은 아, 이태진, 서영희 이런 대한제국과 고종 전문가가 한 이야기니까, 그것도 술자리나 개인 자석에서 한 얘기가 아니라 신문에서 이야기한 인터뷰 기사에 나온 내용이니까 그대로 믿게 되는 겁니다. 기만하는 왜곡이죠. 그리고 식민사학에 맞는, 식민사학 입맛에 맞는 사료만 선별했다라고요? 본인은 어땠을까요? 고종실록에 본인 입맛에 맞는 사료가 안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이태진은 학자가 아니라 기자, 나부랭이인 저 박종인이 쓴 매국노 고종을 비판하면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 글에서 나는 서양인의 평가라면 1896년 11월 코리안 레포지터리라는 잡지에 실린 인터뷰 기사를 추천한다. 이태진이 추천한 이 사료에는 고종이 개혁적이라는 헐버트와 아펜젤러라는 선교사들 멘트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사료를 선별해서 왜곡했음을 자백한 거죠. 자기가 골라준 사료를 보라 이겁니다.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나마 이 코리안 리포지토리에 이태진이 추천했다는 그 기사, 고종을 찬양했다는, 제대로 봤다는 그 기사는 철저하게 이태진이 기본 영어 문법도 무시하면서 잘못 해석해서 나온 겁니다. 다음 시간에 이 코리아 레포지토리에 나온 기사를 이태진이 어떻게 왜곡해서 대중에게 소개를 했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이태진은 고종 최측근인 알렌, 또 고종과 일면식도 없는 숱한 러시아, 일본, 영국, 독일 그런 데서 온 사람들이 쏟아부은 고종에 대한 독설과 조롱은 무시를 합니다.
모든 사료는 교차 검증을 하고 비교 검증을 해야 합니다. 다른 사료들과 함께요. 그걸 모르고 역사를 이야기하는 사람은 학자도 아니고 기자도 아니고 그냥 바보입니다. 고종실록은 물론 모든 왕들 실록, 심지어 태조실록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종실록도 마찬가지고요. 풍부한 역사적 사실을 담고 있습니다. 실록은. 특히 고종실록 또한 굉장히 담고 있는 역사적 사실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수많은 사료들 가운데 그나마 가장 신뢰도가 높은 사료 중 하나일 뿐입니다. 결국 이태진은 고종을 찬양하기 위해서 전력 질주합니다. 대한제국을 비운의 근대국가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왜 총 한 방 쏘지도 않고 도장 하나로 사라져버렸을까요? 이렇게 이태진이 내놓는 별명은 초라하고 날조되어 있습니다. 역사가 왜곡이 되면 현재는 물론 미래도 왜곡이 됩니다. 앞으로 이태진 교수가 역사의 강물 속에 던져놓은 그 암초들을 하나씩 끄집어내겠습니다. 오늘은 조정구 귀신이 받아 적었다는 순종의 유언 이야기였습니다. 땅의 가짜 박종인입니다.